됐고요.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장 침상. 침상 확장은 이렇게 접어서 벽장이 없다 나니까 걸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백장이 어, 예, 없죠.
예, 휠하우스까지 내려가서 지탱이 됩니다. 얘는 예, 이 침상 레벨에 맞춰서 높고 낮고 해서 딱 레벨 맞고 여기 피아노 경첩이 들어가거든요.
받침대.
그러면 딱 들어가서 예, 움직이지 않게끔 그렇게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얘는 여기다 슬쩍 세워두고, 예, 아니면 여기다가 놔두고 시트를 바로 올리면, 예, 이러면 운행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달릴 때도요, 자, 이렇게 놓으시면 운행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들고 싶다. 예, 이렇게 놓고 물건을 놓고 마음대로 물건도 예, 적재하고 그리고 다닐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예, 측면장이 없는 평탄화된 예, 이런 싼타페를 오늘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입니다.
예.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네, 칠 인승인데 구조 변경을 하고 싶지 않다고 그래가지고 의자를 밑에 숨겨놓고 만든 예, 구조입니다.
칠 인승인데 구조변경 없습니다. 예.
예, 꼭 구조 변경을 안 하시더라도 이런 방법으로 또 평탄화를 할 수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도 칠 인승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뭐, 예, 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